네, 안녕하세요. 아, 그래요? 두 번 나왔어요?
예.
어, 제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. 하게 안 돼.
한, 한 개는 안 돼.
아, 쉽지가 않아. 아, 아 그리고 토요일 영상 좀 많이 봐주세요.
예, 예.
토요일에 구십억 당첨자 만나고 왔으니까.
재밌게 잘 보고 있어요.
<laughs> 고맙습니다.
예, 예, 수고하세요.
네. 역시 노원스파 근처로 오면은 제 구독자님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기분이 좋아. 막 인사도 해주시고 그래서. 자, 눈이 많이 내리고 있네요. 뒤에 보이는 곳 마들역 오 번 출구입니다. 제가 말씀드린 대로 자, 오늘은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노원스파에서 구입을 한 날입니다. 아직도 노원스파를 가는 길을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? 오 번 출구로 나와서 조금 걸어가면 돼요. 아, 그나저나 이 눈이 좀 어느 정도껏 와야 되는데 말이야. 이거 너무 많이 오는 것 같은데. 자, 오랜만에 눈을 맞으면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좋은 기운이 있을런지 어떨런지 모르겠지만 오늘은 좀 짧게 영상을 좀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. 아, 잠깐만. 아, 짧으면 안 되는데. 나 그러면 유튜브 수익이 안 돼. 팔 분 넘어야 된단 말이야. 어떻게든 팔 분은 좀 채워야 되는데, 뭐냐, 로또 용지를 너무 길게 올리면은 그렇잖아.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 한방컷 또 속은 새카매. 자기 이득 챙기려고 이런다니까. 사람이 어쩔 수 없어. 저도 먹고 살아야죠. 자, 이번 주 두 번째 명당입니다. 자, 월요일 날은 우리 구십억 당첨자분과 함께 했고요. 자, 오늘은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노원스파에서 구입을 하고, 아, 진짜 이번 주에 뭔가 큰 사고가 나나? 지금 올해가 가기 전에 딱 두 번 남았는데 추첨이.
무슨 내가 이거 스피또를 긁어가지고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겠다고 그 추운 날 바깥에서 스피또를 긁다가 감기가 온 것 같아가지고 <laughs> 지금 아니 뭔 일이래. 거기에서 뭐라도 좀 나왔으면 말을 안 해. 개뿔 뭐 없으면서 고생은 오지게 하고. 아니 그런 게 인생 아닌가 싶은데. 어제 제 라이브 방송을 보신 분들이면은 뭐 아시겠지만 한 이십만 원어치 긁었는데 얼마 안 됐잖아요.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. 아니 스피또로 이거를 끊어야 되나, 이거 로또나 주구장창 해야 되나. 아니 로또도 안 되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돼. 아, 그리고 여러분 지금 오늘 같은 날은 웬만하면 예, 댁에 머물러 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. 굳이 뭐 밖에 나와봤자 미끄러져가지고 자빠지면 이거 뭐 로또 일 등 당첨금 어떻게 써. 다치면 안 돼야. 자, 로또보다는 일단 건강이고 그 다음이 로또 아닌가 <laughs> 싶은데. 자, 지금 현재 오전 시간입니다. 노원 스파는 뭐 언제 가든 사람이 항상 많더라고. 감기 기운이 좀 있기 때문에 제가 어, 서서 진행하는 영상은 오늘은 좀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대한 빨리 찍고 집에 가가지고 따뜻한 아랫목에서 몸 좀 지져야겠어요. 어, 노원 스파가 이전에 사십구 번째 일 등이 당첨이 됐을 때까지만 해도 아, 여기 혈이 좀 뚫렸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이후로 뭐 또 없었죠. 이번 주는 뭔가 좀 나오겠지 라는 생각으로 어느새 또 도착을 하게 됐네요. 눈이 오는 대한민국 최고의 명당 노원 스파 앞입니다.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기가 막힌 번호 그리고 로또 명당 없습니다. 내가 가는 곳이 명당이고 뭐 운이 좋아야 당첨이 되는 거 아니겠어요? 공부한다고 이게 될 게 아닌 것 같은데. 아니 근데 공부해서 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. <laughs> 어, 지금 이런 시간이라 그런지 지금 사람들이 많이 없네요. 들어가서 어 뭐 바로 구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들어가서 기가 막힌 번호 뽑아가지고 오겠습니다. 근데 기가 막힌 번호가 도대체 뭔데? <laughs> 여기 보이죠? 사십구 번째 일 등. 이거 지금 오십 번째로 빨리 만들어야 돼. 그 주인공이 한방컷이 되기를. 자, 오늘은 제가 어저께 스피또를 긁었잖아요. <laughs> 거기에서 당첨된 걸로 좀 샀어. <laughs> 바꿔치기 해야지. 그거 언제까지 뭐 집에 뭐 썩혀놓을 거야? 빨리 바꿔야지. 근데 한 번에 다 바꾸면 판매되면서 싫어해. 어? 시간도 오래 걸리고 조금씩 조금씩 <laughs> 바꾼다는 거. 아, 오늘은 번호를 못 보겠네. 그냥 자동번호 통계로 그냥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삼 연번 뭐, 뭐 한두 개 나왔겠지? 아, 잠깐만, 로또 용지 찍어야 되잖아. 어? 잠깐만. 아니, 눈이 너무 많이 오는데 로또 용지를 어디서 찍지? 지금 눈을 안 맞는 곳으로 지금 가야 되는데 온 세상이 너무 하얘가지고. 여러분들 제 자동 용지 보시고 어, 똑같이 사는 것보다는 자, 여러분들의 소신껏 좀 이렇게 번호를 잘 유추해서 번호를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저 한 만큼만 너무 믿고 계시면은 이거 애매해. 저는 이제 내일 모레 금요일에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금요일은 제가 이번 주에 구입한 모든 자동번호 통계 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. 제발 부탁입니다. 예, 제 거랑 똑같이 구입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금요일 영상도 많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 안녕. 아니, 감기 걸렸다는 사람이 이렇게 너무 쌩쌩한데?